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안전관리법이라고 아세요, 혹시? 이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시행이 되네요. 새로 제정이 된 법이에요, 법. 우리가 뭐 시행규칙 위에 법이 있죠. 제일 강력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올해 초에 법이 공포가 되고, 이번에 그 법이 공포가 되면 그 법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이 이제 시행규칙으로 나와요. 근데 그 시행규칙이 이번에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내년 사월부터 시행될 거고, 여기 내용들 보면 좀 강력한 게 많아서 좀 이슈가 됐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좀 조용해서 제가 한번 공유 드릴 거고, 뭐 저도 정보 공유 차원에서 하는 거고, 그리고 여기 이제 내용들 중에 일부가 뭐 전기안전기술사가 됐든 건축전기가 됐든 발송배전이 됐든 어, 십 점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한번 내용 쭉 그냥 일, 저랑 같이 보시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시행되겠구나 하는 거를 좀 감을 잡고 이제 시공을 하시는 분들이나 어, 시설관리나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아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주요 내용만 한번 볼게요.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요 전기사업법이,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전기안전관리법이 이제 전기사업법이나 이런 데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안전 쪽만 다 빠져나왔어요. 그러니까 전기안전 쪽을 강화하겠다는 의미죠. 그래서 이걸 하나의 그냥 법으로 따로 빼버렸어요. 그래서 안전에 대해서 더 신경을 쓰겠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아래 내용들 보시면 기존보다 많이 강화된 내용들이 좀 보여서 그 내용들 위주로 한번 볼게요. 그래서 뭐 이 번은 우리가 이제 케이씨가 적용되면서 이제 저압 범위가 바뀌었죠. 육백 볼트에서 이제 천 볼트로. 그 내용이니까 뭐 그 내용이고, 어, 뭐 삼 번도 이제 뭐 발전소 쪽에 공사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요 사 번이 좀 큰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사용장 검사 대상이 확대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천 킬로와트 미만의 자가용 전기 설비는 사용장 검사 대상에서 제외됐었거든요.
근데 이게 이제 천 킬로미터 미만 자가용 전기설비도 사용자 검, 사용전 검사 대상에 포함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자가용 전기설비는 다 사용전 검사를 받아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전기안전공사의 필증을 받아야 된다는 내용이겠죠? 이 내용에 대해서 따로 뭐 또 여러 홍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내년 초반에는 좀 혼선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이런 사용전 검사가 확대된다. 이 내용은 뭐 따로 문제로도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사용전 검사에 대해서. 그럼 요, 요 뭐 기술사 문제를 보면 이제 뭐 개요 부분에 이런 사용전 검사 대상 하면은 이제 뭐 내년부터 이렇게 바뀐다는 걸 적어주면 좋겠죠. 이제 그렇게 보면 되고, 오 번은 이제 신재생 쪽에 뭐 시공하시는 분들은 한번 챙겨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재생 중에 좀 구조물이나 이렇게 어떤 시공 중간 단계에서 안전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 경우에는 중간 사용전 검사를 중간에 받고 완료 검사를 받으라는 내용인가 봐요. 그래서 뭐 해양 구조물에 대한 거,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에스에스 그리고 연료전지도 중간에 검사를 받아야 된다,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신재생 쪽에 시공하시는 분들은 좀 따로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뭐 육 번도, 육 번은 뭐 어느 정도 좀 제도가 기존의 거에서 좀 완화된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내용은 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칠 번도 좀 많이 강화된 내용이에요. 그래서 공동주택에 대한 안전점검이 이제 제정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노후 공동주택, 그러니까 이십, 저희가 그 노후 아파트 같은 경우에 누전이나 이런 가능성이 많고, 최근에는 전기 이제 시설 이런 법이나 규정들이 강화가 돼서 안전함이 좀 보장이 되는데, 기존에 이제 시공했던 것들은 위험에 노출된 게 많아서 이렇게 이십오 년 된 이상 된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삼 년마다 안전점검을 받아야 된다는 게 이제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데가 화재에 취약하잖아요. 노후된 공동주택이나 전통시장 같은데. 그래서 음, 이쪽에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 챙기셔야죠. 뭐 갑자기 어느 날 뭐 검사 받아야 된다고 뭐 안전공사나 이런 데서 공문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내용 미리 아셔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팔 번은 뭐 저희가 따로 지금 뭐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이에스에스 관련된 화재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안전 대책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 판단 기준에도 요 이에스에스에 나왔고, 이에스에스 사용전 검사 기준도 새로 나왔고 해서 이건 그쪽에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보면 되고, 여기도 그 내용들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에스에스에 대한 이제 안전 조치가 뭐 전기 안전공사뿐만 아니라 이제 화재랑 연관되기 때문에 뭐 시, 자치, 자체 뭐 전부 다 챙긴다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되게 중요하니까 이에스에스 시공하시는 분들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요 구 번도 이번에 생겼어요. 이게 그러니까 어떤 뭐 사용전 검사나 이런 전기설비 검사할 때 이런 안전 등급이 생기는 거예요. 우리 뭐 플랜트 쪽 보시면은 뭐 피에스엠이라고 하시죠. 공정안전관리, 이것도 뭐 검사해가지고 P등급, 뭐 S등급, M등급 뭐 이런 거 나누, 나누듯이, 그리고 요 등급에 따라서 이제 P등급은 검사 주기가 길어지고, 뭐 M등급은 뭐 주기가 뭐 엄청 짧아서 지속적으로 보완해야 되고, 그래서 M등급을 S등급으로, S를 P로 올리는 게 이 목적이잖아요. 그래서 요것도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요 검사할 때 요 안전 등급을 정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등급을 계속 올리는 쪽으로 관리를 하겠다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A, B, C, D, E로 이제 등급을 나눈대요. 그래가지고 요 등급에 따라서 이제 검사 주기를 정해버리는 거죠. 그래서 등급에 따라서 요렇게 이제 정기검사, 정기점검에 대한 주기를 하고, 이렇게 위험 등급이 되면 즉시 조치를 안 하면은 아마 뭐 사용 중단이라든지 이런 식의 행정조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경고를 받으면 일 년 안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기가 바뀌어 버리니까 점검은 일 년, 검사는 이 년. 그러니까 무조건 개선을 해야 되죠. 아니면 계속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고 점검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. 이 내용도 이제 시설 관리나 어, 공무 쪽이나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내용이 강화가 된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십 번은 어떤 검사의 기준에 대한 거고, 이거는 뭐 요 분야에 대해서 관련자분들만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일 번은 좀 완화된 조치라서 뭐 도서 지역에는 네 개 이하 설비까지 한 명의 전기안전관리자가 담당할 수 있도록 뭐 완화를 해준대요. 이제 인력이 모자라고 많은 사람들이 도서 지역으로 가기 싫어하니까 뭐 이런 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태양광 쪽 시공하시는 분들은 요 내용도 안전관리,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이 개선이 됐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전관리 대행이 가능한 게 천 킬로와트 미만에서 삼천 킬로와트 미만으로 바뀌었다는 거, 뭐 이건 그 관련자분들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쭉쭉쭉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요것도 좀 저희 전기인들의 업무에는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기안전관리 대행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업체 간 과다 경쟁으로 부실 점검되고 이런 대가들이 계속 낮아지고 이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엔지니어링 진흥법에 보면 이런 어, 대가 산정 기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맞춰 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도록 이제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가격 낮춰 가지고 이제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전기안전 관리 하시는 분들의 어느 정도의 일정한 그 대우를 해다 해주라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 내용은 좋은 내용이죠. 저희 전기인 입장에선 이런 것들이 보장이 돼야 전기안전관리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처우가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. 십오 번도 되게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 몇 년 전부터 우리 전기기술인협회 있잖아요. 그쪽에 이제 우리 전기안전관리자가 챙겨야 되는 것들이 엄청 늘어났잖아요. 뭐 열화상도 해야 되고 고주파 측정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막 생겼잖아요. 근데 실제로 이런 건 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법으로 강제가 되지 않아서 요거를 장비를 다 어떻게 하겠어요. 이거 다 고가의 장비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전기기술인협회에서 대여도 해주고 이러고는 있는데, 요런 것들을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걸 검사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요런 건물주나 오너들한테 얘기하면 오너들은 싫어하죠. 이거 돈 드니까. 근데 이거를 이제 정비, 전기설비 소유자들이 이 장비를 보유하도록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전기안전관리자가 선임된 곳에는 전기안전관리자가 우리 기존에 지금 정해진 점검사항들을 충분히 점검할 수 있도록 요 아래 이 장비들을 보유해야 된다는 게 이제 법이에요, 법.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전기안전관리자분들 입장에선 좀 건물주분들이나 뭐 오너들한테 이런 것들 필요하다고 이제 강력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희 뭐 있잖아요. 뭐 절연저항 측정기부터 해서 우리 열화상 해야 되잖아요. 열화상. 그리고 안전하게 해야 되는 요런 안전용품들 이런 것들 있어요. 저희가 뭐 제대로 점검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소규모 현장에는 이런 거 많이 없죠. 다 부족하고, 그렇다고 오너들한테 뭐 사달라고 하는 것도 힘들고. 근데 이런 게 이제 법으로 제정이 된다는 거예요. 여기 전력 분석기는 빠졌네요. 그거는 아마 고가라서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고조파나 이런 거 하시려면 이런 건 좀 전기기술인협회나 이런 데 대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뭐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되고, 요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. 우리가 실제로 전기기술인협회에서 어, 뭐 전기안전관리자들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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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 해라고는 하죠. 그래서 거기 뭐 양식에 점검 양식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제 이게 우리가 실제로 점검을 하고 기록을 제출해야 돼요. 점검할 때 전기안전공사에서 아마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 많이 볼 거예요. 제출하고 지금까지 점검한 거 가져와 보세요. 뭐 이런 식으로. 이제 법이니까 얘네들도 이거 챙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제출해야 되고 아마 요런 게 생길 것 같아요. 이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플랜트 쪽에는 이제 피에스엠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요런 거를 또 전산에 산업안전관리공단에서 해서 다 입력하도록 돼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저희 전기 쪽도 이런 게 이제 전산화돼서 전국적으로 다 전산화돼서 관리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기안전관리자분들이 권한이 강화가 될 것 같고, 그 올라가는 권한만큼 이제 제대로 일을 하고 점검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이제 이게 법이 돼버렸으니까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. 예.
그리고 이제 저희 전기공사하는 시공하는 책임자분들에 대해서 안전시공교육이라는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의무가 되겠죠, 이제. 그런 내용이에요. 이건 뭐 안전관리 뭐 행정적인 거니까 안전관리 대행이나 뭐 그쪽 하시는 분들은 좀 챙겨보셔야 될 것 같고, 예, 이렇게 내용이 있어요. 꽤 많죠. 이게 제정된 거예요, 제정. 없었던 게, 뭐 이, 이 중에 일부는 뭐 어떤 기존의 전기사업법이나 그 안에 있었을 수도 있는데 많이 그냥 이번에 다 생긴 것 같아요. 전기 안전에 대해서. 그래서 뭐 결론은 이제 전기 화재를 더 줄이고 지금 모든 분야의 안전이 더 중요하게 되고 있어서 저희가 선진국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귀찮아지는 것도 많고 귀찮아지는 게 많은 만큼 이제 전기인들이 이제 전기 안전 관리에 있어서 법으로 이제 다 강제되기 때문에 권한도 강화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나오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요 소제목 하나하나가 이제 뭐 기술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십 점짜리나 뭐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. 특히 전기안전기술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야 되는 내용이고, 건축이나 발송 쪽도 뭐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 번은 보고 시사 문제라는 의미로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부터 이런 게 시행이 되니까 어, 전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좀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요 관련 내용도 어디서 찾는지 알려드릴게요. 구글 켜시고 여기 전기안전관리법 제정이라고 치시고요. 여기 최근에 나왔어요. 그래서 요 날짜를 지난 일 개월로 바꿔주세요. 그리고 검색을 하면 제일 위에 요런 게 떠요. 전기안전관리법 시행규칙 제정안. 이거 클릭하면은 뭐 쭉 이게 있어요. 제가 봤던 게 요 조문별 제정 이유서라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주요 내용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고요. 요 위에 이런 거 있죠. 요런 거는 어, 그 상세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시행규칙 되게 잘 나와 있으니까 아까 주요 내용도 좀 자세히 보고 싶으면 여기서 피디에프나 한글 파일 다운 받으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월 일일부터 시행이죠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래서 관련 분들은 좀 미리 정보 좀 보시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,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